591번. 서로 다른 두 유리수 AB가 있는데 요 기호, 동그라미 두 개가 있는 기호는 이렇게 계산하세요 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새로운 기호를 이렇게 정의를 한 거야. 3 나누기 B는 어떻게? 여기 뒤에 있는 숫자, A는 앞에 있는 숫자. 이렇게 식을 변형해서 요 동그라미 두 개 있는 거는 이렇게 식을 변형해서 계산하세요 라는 거잖아. 그럼 먼저 식을 적어야겠지. 자, 앞에 있는 게 A, 뒤에 있는 게 B야. 그러면 우선은 3 나누기는 앞에 쓰고 뒤에 있는 걸 먼저 적어야겠지. 뒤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적고 A. A가 이만큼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3. 이런 식으로. 그러면 괄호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대로 적고 마이너스 2분의 3, 얘가 플러스가 되겠지. 플러스 5분의 3. 통분해 볼게. 마이너스 10분의 15. 10분의 얼마지? 6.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0분의 9가 되겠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 취해서 나누기를 계산을 해주면 약분하고 항상 부호를 먼저 적고 이렇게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0.